아, 음, 오늘도 어, 모이는 교회와 흩어지는 교회 이 관점에서 어, 말씀을 잠깐 보려고 합니다. 어, 특히 음, 저는 개인적으로 요 최근에 이제 한국에 세월호라는 배가 이렇게 뒤집히는 사건이 있었잖아요. 음, 좀 굉장히 가슴이 아프고, 어, 근데 이제 그런 뉴스 기사나 이런 신문 기사들을 보면서 좀 화가 많이 나는 순간도 있었고, 그리고 좀 이렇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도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걸 보면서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 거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 오늘 말씀을 한번 이제 나눠보도록 할게요. 일단 창세기 칠 장을 보면은요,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야기예요. 노아의 홍수 이야기죠, 그죠? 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뭐 배를 어떻게 만들어라, 내가 이제 뭐, 뭐 지상에 있는 것 다 쓸어버릴 건데 비를 내리고 뭐 이런, 이런 얘기들을 쭉 하시죠, 그죠? 근데 그 이제 칠 장에 보면은요, 칠 장에 어, 십이 절, 칠 장 십이 절을 보면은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그런 말씀이 나와요. 사십 주야를 한번 상상을 해보는 거죠. 자, 이제 뭐 여기 배가 있습니다. 저는 참고로 그림을 못 그립니다. 약간 <laughs> 아무튼 이게 이제 배가 있는데 한번 상상을 해본 거예요. 암수가, 동물들, 짐승들의 암수가 다 여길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노아와 부인과 식구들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 한 명이라고 한번 상상을 해본 거예요. 사십 일 동안 여기 있으면서 야, 이거 샤워는 어떻게 했을까? 환풍은 어떻게 했을까? 그죠? 창문이라는 걸 열지도 못했을 거라고요. 그렇겠죠? 그러네 환기가 안 통하니까 공기도 답답하고, 또 온갖 싸는 똥이라든지 몸에서 나는 배설물이라든지 짐승들에서 나는 거 막 아주 답답했을 거예요. 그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답답하다고 창문을 열거나 뭐 문을 열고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죠? 사십 일 동안 계속 비가 내렸으니까. 이때는 어, 궁창을 하나 하나님께서 허셨다고 봐도 무방을 해요. 왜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은, 이제 이게 지난 다음에 조금 뒤 이면에 아브라함이 등장하면서부터는요, 인간 수명이 확 줄어들어요. 그 전까지는 뭐, 뭐 오백 살을 살고 육백 살을 살고 그렇게 되다가 갑자기 인간 수명이 이제 백 대로 내려가는 거죠.
그걸 가지고 유추해 봤을 때, 아, 여기 어떤 물벽이 하나 있었는데 이거를 허셨다, 이렇게도 해석을 합니다. 예. 그러면서 사십 일 동안 엄청나게 물이 오고, 또 이 지면에서는 다 물에 샘 근원이 터져가지고 막 물 바다였잖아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그때 엄청나게 망가졌거든요. 근데 아무튼 이 배에서 그렇게 아, 뭐, 뭐 짐승들 분비물 냄새, 샤워도 못해, 공기는 아주 막 답답해, 배설물 싸고, 근데 창문도 못 열어, 아, 답답해 죽겠네, 아우 씨, 나가버릴까? 나가면은 죽습니다. 방주를 이런 이때는요, 이때는요, 방주에서 벗어나면은 죽는 거예요. 예. 하나님 믿고 신앙생활 하는 게 어떤 때는 굉장히 답답할 때가 있어요. 그죠? 어쩔 때는 굉장히 내가 바보같이 느껴지고, 하, 막 자유도 없는 것 같고, 구속된 것 같고, 뭔 놈의 하지 말라는 건 이렇게 많은지. 예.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사는 겁니다. 그게 나를 살리는 거고요. 그것 때문에 내가 사는 거예요. 마치 이 배 안에서의 여러 온갖 이유 때문에 발생될 수 있는 답답함이 싫다고 해가지고 여기를 벗어나면은 물에 빠져 죽는, 죽는 것밖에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게 답답하고 하지 말라는 거 많고 구속이 많은 것 같지만은 거기서 벗어나면요, 죽어요. 죽는 거예요. 자, 그러나 이거를 다른 관점에서도 한번 보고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요한복음을 보시면은 요한복음 어, 십 장입니다. 십 장에서 칠 절에서부터 십 장 칠 절에서부터 십이 절. 자, 아니죠. 십이 절. 아니죠. 십삼 절까지. 예. 뭐 이 부분은 꼭 여러분이 한번 찾아보셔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뭐에 대한 이야기냐면 선한 목자에 대해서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은 어, 선한 목자와 삯꾼. 아, 이렇게 잘못 썼네요, 제가 글씨를. 아, 이게 아닌데. <laughs> 아, 왜 이러지? <laughs> 죄송합니다. 삯꾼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예. 선한 목자와 삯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특징은 그거예요. 선한 목자는 <laughs> 양과 목자가 죽어, 둘 중에 누군가 죽어야 될 때 목자가 기꺼이 죽음을 택하는 거죠. 그죠? 삯꾼은 양과 목자가 죽어야 되는 시점에 자기가 살기 위해서 양을 죽여버리죠. 양을 죽는데 납이 두죠. 그죠?
어, 아까 잠깐 세월호 이야기를 했지만은 뭐 세월호에 대해서 아주 말이 많잖아요. 뭐 여러 가지 뭐 어떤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뭐 음모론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석연찮은 점이 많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뭐, 뭐 그런 뭐 맞는 얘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얘기보다도 나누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선장이라는 사람이 거짓 방송을 사십 분 동안 했잖아요. 거기 있는 곳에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그죠? 그러고 사십 분 동안에 바른 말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했으면은 굉장히 많은 학생들을 살릴 수 있었는데 결국 그 얘기만 하면서 자기는 도망을 갔단 말이죠. 그죠? 그리고 그 말만 믿고 기다렸던, 선내에서 기다렸던 학생들은 그냥 수장이 돼서 죽었어요. 이걸 보면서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는 구원의 여정을 가고 있습니다. 그죠? 이 세월호 사건이, 이 세월호, 우리는 구원 방주를 탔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이 구원이라는 배에 타고 있는 관점에서 봤을 때 구원 방주를 타고 우리가 천국에 가는 여정을 가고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세월호 사건과 엄청나게 관련이 있다라는 거죠. 한국에는 방주교회라는 데도 있죠. 그죠? <laughs> 예. 어쩌면 우리도 그렇게 교회를 출석을 하면서 배를 타고 천국의 여정을 가고 있는데, 만약에 그 목사님이 그 배의 선장이 되는 영적인 지도자가 이런 방송을 한다. 그러면은 다 수장이 되겠죠. 이 배도 선장의 농간 때문에, 선장이 싹궁같이 행동을 했기 때문에 자기는 살고 양떼를 죽인 싹군처럼 자기는 살고 학생들은 다 물속에 죽게 만들었죠. 그죠? 예. 우리가 다니는 교회도 그분이 진짜 선한 목자인지 싹군인지 딱 봐가지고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자신 있으십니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분이 삭군이게 되게 되면은 그 여러분이 속한 교회가 방주란 말이에요. 그 방주가 침몰하는 일이 분명히 생깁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살아남은 사람에 속하게 될지 아니면은 그 배가 침몰할 때 같이 죽어서 영원한 생명을 취소가 당하게 될지, 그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 이 사람이 진짜 목자였는지 싹군이었는지는 세월호가 그렇게 가라앉는 사건 같은 것이 발생하기 전까지는 절대 모를 거예요. 정말 알기 힘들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언젠가부터 예수님을 믿는, 믿고 뭐 이렇게 뭐 목사님을 보는 기준이 많이 이상한 것들이 들어와가지고 뭐 목사는 뭐 설교를 잘해야 되고 뭐 무슨 뭐 리더십이 있어야 되고 뭐, 뭐 무슨 좋은 신학교를 나오고 뭐 은사가 있어야 되고 뭐 하는데, 제가 보는 진짜 최고의 목사의 조건은요, 그런 거 다 못해도 정말 누군가 죽어야 될 일이 있을 때 양떼 대신에 자기 자신이 죽잖아요? 그럼 최고예요. 그 목사님이 최고의 목사님입니다. 그분이 설교를 좀 못해도, 말이 떠듬해도, 능력이 없고 답답해도요, 만약에 그런 목사님이 확실한 교회를 여러분이 다니고 있다면 여러분은 정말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 얘기는 설교를 잘하고 능력이 대단하고 좋은 학벌을 나오고 여러 가지를 갖춰도 이런 결정적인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자기가 살기 위해서 양떼를 갖다가 죽는 곳에다가 몰아가는 사람은 아주 최악의 목사인 거죠. 최악의 주의 종인 거죠. 어, 저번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지만은 여러분들이 뭐 먹고 살기도 힘들고 일하고 막 바쁘니까 성경을 못 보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로 평신도 여러분들이 성경을 많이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다못해 막 사복음서, 사도행전만이라도 제발, 플리즈. 예. 왜냐면은 성도들이 똑똑해져야지 목사들을 분별을 하고 구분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 학생들이 아, 저 말은 저건 말이 안 된다, 거짓이야 라고 생각을 해서 이 배를 나왔으면은 살았겠죠. 마치 내가 다니고 있는 교회는 방주로 비유가 될 수 있는데 그 방주의 선장이 무슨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가 이상하네? 성경엔 저런 말이 없는데 어, 이상하다? 그렇게 해가지고 질문을 해보고 논쟁을, 아, 질문을 해보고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이면은 그 배가 구원과는 상관없는 곳으로 가서 암초를 향해서 가고 있는 상황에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설령 암초에 부딪혀서 그 구원 방주가 깔아앉고 있을 때 살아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안 그러면 수장돼서 죽을 수 있다라는 거죠. 세월호 사건을 보면서 그것이 일종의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는요, 흩어질 때예요.
올바른 리더십이 있고 진짜 성경적으로 가고 있는 교회를 여러분 찾으셔서 내가 지금 속해 있는 구원 방주가 암초를 향해 가고 있다라고 여러분께서 판단하셨을 때, 여러분께서 어, 영적인 인도를 받으시고 마음을 주셨을 때는 주저하지 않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모이는 교회가 아니라 흩어지는 교회로 가야 돼요. 예. 생명이 있는 곳으로 흩어지셔야 된다는 얘기죠. 어, 개인적인 어, 저의 생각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미 한 삼 년 전 정도부터 양과 염소로 나누는 작업을 어, 시작하셨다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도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더 이상 어떤 기독교의 리더십이 한국에 없다는 얘기도 하거든요. 이미 그것은 중국 교회로 넘어갔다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봤어요. 백인들한테서 그런 얘기도 몇 명 들었었고, 저도 더 이상 뭐 한국이 어떤 기독교적인 리더십을 가지고 세계 선교를 감당한다라고 보진 않아요. 이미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세계 선교사 순위, 파송 순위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이 위였거든요. 등수가 많이 밀려났어요. 예, 중국, 파키스탄이 더 많이 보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세월호 사건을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다니고 있는 교회 방주로 비유될 수 있는데 그 방주를 이끌고 있는 선장이 과연 천국의 길로 가는 것인지 아니면 암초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인지, 암초를 향해서 달려간다라고 여러분이 사인을 받거나 느꼈을 때 지체 없이 나와야죠. 안 나오면은 그 삯꾼이 자기가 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죽음의 길로 여러분들을 죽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가장 주, 좋은 주의 종의 조건은 무슨 좋은 학력이나 큰 능력이나 은사 뭐 있으면 좋아요. 그런 것들을 다 무시해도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라는 거죠. 정말 중요한 거를 놓치고 있다라는 거죠. 양을 대신해서 죽을 수 있는, 양을 대신해서 죽을 수 있는, 둘 중에 누군가가 죽어야 될 때 양을 대신해서 진짜 그 사랑으로 죽을 수 있는 주의 종을, 그런 목사님이나 영적인 지도자를 여러분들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이상 마치겠습니다.